자, 오늘 몰랐던 이야기 더로 넘어가기 전에 또 퀴즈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이 퀴즈 풀고 가겠습니다. 최근에 조국 전 대표의 사면으로 특별 사면이 주목을 받고 있죠. 그런데 이천이 년에요, 육 년 만에 사면된 정태수 한보그룹 회장은 청문회에서 직원들을 땡땡으로 불렀다고 합니다. 자, 땡땡은 뭘까요? 자, 이 퀴즈 정답은 잠시 후 전문가들과 함께 풀어드리겠습니다. 지식충전 지금 시작합니다. 자, 얼마 전에 결정됐던 조국 전 대표의 광복절 특별 사면으로요. 이 사면에 대한 국민적 관심이 높아지고 있죠. 먼저 정성호 법무부 장관의 발표 한번 보고 오겠습니다.
주요 공직자와 정치인 이십칠 명을 사면 대상에 포함하였습니다. 주요 대상자는 조국, 윤미향, 심학봉, 송광호, 최강욱, 홍문종, 조희연 전 서울시 교육감 등입니다. 국민주권정부 출범 후 첫 사면을 통해 사회적 갈등을 극복하고 국민 대통합의 계기를 마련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자, 홍정석 변호사님, 이번에도 굉장히 많은 정재계 인사들이 사면 대상에 또 포함이 됐어요.
네. 네.
이것부터 한번 짚어볼게요. 도대체 자, 사면이 뭐길래 이렇게 정권마다 논란이고 화제인 거죠?
우리나라 법의 사면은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먼저 사면은 이제 단어 뜻대로 어, 용서하고 면한다.
네.
즉 어, 우리 사법부의 판, 판결을 받아서 지금 형을 살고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형을 면해준다는 그런 의미로 쉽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일반 사면과 특별 사면이 있습니다.
네. 음.
일반 사면은 이제 죄를 대상으로 합니다. 예를 들면 음주운전자 전부 다 이제 사면해주는 게 일반 사면이고요.
음. 예.
특별 사면은 말 그대로 특정한 사람에 대한 어, 죄를 면해주는 겁니다.
음.
가장 큰 차이는 일반 사면은 국회의 동의가 있어야 되고 특별 사면은 그냥 대통령의 어, 재량권이기 때문에 좀 더 쉽게 어, 행할 수 있는 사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김승대 교수님. 그런데 그동안의 사면을 사실 쭉 지켜보면은요, 내일 모레, 그러니까 광복절, 이 광복절 사면이 유독 주목을 많이 받게 되는 것 같아요. 그 이유가 있을까요?
예, 광복절은 어, 천구백사십오 년 우리나라가 일제로부터 해방된 날이고 또 천구백사십팔 년에는 우리 이 정부가 수립된 그런 어, 우리 대한민국으로서는 가장 중요한 축일입니다.
예. 그렇죠.
그래서 이날을 기해 가지고 어, 사면을 하는 것이 가장 적합하기 때문에 그동안에 중요한 사면은 전부 이날을 통해서 이루어져 왔습니다.
음. 어떤 사람들이 있었죠? 예컨대.
예, 주요 어, 거물 정치인이나 어, 거물 경제인들이 대부분 이날에 많이 이 사면이 어, 되었거든요.
예. 음.
그래서 그 사람들 일일이 다 어, 거론하기는 어, 너무 많고, 에, 막 이번 사면하고 관련해서 광복절 사면을 어, 이야기하시니까 어, 이야기인데, 뭐 사면의 대상은 어떤 어, 그 중대한 사건이라도 어, 행할 수 있는 것이지만, 에, 특히 이제 종군 위안부 어, 어의 그 어, 귀속될 자금을 횡령했다 이제 하는 사건은 광복절 사면으로서는 좀 적합하지 못했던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음. 네. 네. 또 개인적인 또 의견을 주셨는데, 자, 그러니까 광복절이 특별 사면의 한 삼분의 일 정도가 다 이 광복절에 몰려있다 이런 얘기들도 있어요. 그런데 그러면 특별 사면이라고 하면 정치인과 경제인 누가 사면되냐 이것도 화제지만 원래 특별 사면의 목적도 따로 있지 않습니까?
네, 원래 특별 사면의 목적은 생계형 범죄자, 그다음에 이제 수감이 됐긴 했지만 딱한 사정을 가진 사람들을 대상으로 원래 했었는데 이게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이제 정치인 사면이 좀 우선된 측면이 있습니다.
네.
일단 이천이십이 년 팔 일오 이제 광복절 특별 사면이 됐던 사례들을 좀 찾아보면 육십오 세 중증 환자 A씨 같은 경우는 주점에서 소란을 피워서 영업을 방해한 혐의로 일 년 육 개월형을 선고받아서 수막, 수감 중이었는데 지금 화면에 보시면 배가 굉장히 많이 나왔잖아요.
음. 오. 네. 예.
제 배 같은데 이게 많이 먹어서 그런 게 아니라 이제 복막염 때문에 이제 배가 나온 걸로 이제 알-, 추정되고 있거든요.
음. 아, 그래요?
그러니까 말기 환자라 어차피 이제 수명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특별 사면을 받아서 이제 연명 치료를 위해서 풀려난 케이스고요.
네. 음.
그리고 육십이 세 여성 B씨 같은 경우도 노상에 진열된 칠만 원 상당의 마늘 두 접, 요 대본을 보고 어머니께서 굉장히 비싼 마늘이다라고 이제 말씀을 해주셨는데 요 마늘을 훔쳐서 이제 그 일 년, 일 년형을 수감 이제 선고받고 이제 수감 받았던 수감됐던 사례가 이제 풀려났었고요.
음.
또 남성 C씨 같은 경우는 슈퍼마켓에서 삼십만 원 상당의 통조림을 가져갔다가 절도 혐의로 육 개월형을 선고받았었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사십 세의 D씨 같은 경우는 버스 기사의 멱살을 잡고 폭행해서 약 이 주간의 상해를 입힌 전치 이 주가 나와서 이제 일 년 육 개월형을 선고받았는데 이런 사례들이 이제 전부 이제 특별 사면에 해당이 돼서 이제 풀려난 케이스가, 아, 됐습니다.
예. 음.
그리고 이번 이천이십오 년 광복절 특별 사면에서도 그 저도 몰랐는데 이제 감옥에 있다가 이제 출산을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 경우는 일정 기간 동안 아이랑 같이 감옥에서 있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오. 네.
그러니까 이런 케이스, 그 다음에 또 이제 좀 생계형 절도 같은 케이스들은 이제 특별 사면으로 이제 풀려났, 풀려났다고 이제 알려지고 있습니다.
아. 자, 이렇게 그러니까 특별 사면의 원래 취지와 목적들을 사례를 통해서 쭉 설명을 해주셨는데, 근데 이랬던 게 그러면 언제 갑자기 이렇게 정치인, 경제인 중심으로 사면이 이루어지게 된 거죠?
네.
예, 앞서 말씀하신 이제 민생 사범들에 대해서 사면을 행하기 위해서 어, 특별 사면이든 일반 사면이든 같이 이제 병행돼서 어, 시행이 되어 왔었는데요.
예. 음. 네.
한 삼십 년 전으로 되돌아가 보면 우리나라에 이제 구십오 년까지는 일반 사면과 특별 사면이 병행이 됐었습니다.
음.
근데 그 이후에 우리나라에서 일반 사면은 이제 존재하지 않고 특별 사면만 있게 되는데, 특별 사면을 하다 보니까 이제 범죄를 대상으로 하지 못하고 사람을 골라야 되지 않습니까?
네. 음.
그런 가운데 정치인이나 경제인들이 이제 포함되기 시작하고, 그 정치인이나 경제인이 이제 내 편, 네 편 갈라가지고 사람을 선별하다 보니까 권력형 사면이다, 이런 말들이 나타나기 시작했고, 어, 그게 계속 이어지다 보니까 점점 더 정치인, 경제인에 어, 많이 포커스가 맞춰지고 민생사범들에 대해서는 그냥 명단이 너무 많이 나오다 보니까 그 부분이 부각이 안 되는 측면도 있는 거죠.
어. 네. 음. 네. 음.
그래서 어, 그 부분이 이제 작용을 그렇게 하다 보니까 경제인, 정치인에 어, 좀 더 포커싱이 된 특별 사면이다, 이렇게 인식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랬군요. 자, 그러면 이 특별 사면이 지금까지 어떤 논란들을 좀 불러왔는지 저희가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는요. 그러니까 사면 거래 의혹이라는 겁니다. 자, 이게 이번에도 사실 또 예외는 아니었어요. 뭐냐면 국민의힘 송언석 비대위원장과 이제 강훈식 비서실장 간의 문자가 포착이 된 겁니다. 자, 저 문자인데요. 그러니까 송 비대위원장이 여권 정치인들의 이름을 이렇게 거론을 하면서 이번 광복절 사면 요청을 한 거죠. 그래서 이게 결국 논란이 계속 커지니까 송 비대위원장이 어쨌든 요청을 좀 취소한다 이렇게 나섰지만 이번 사면 명단을 보니까 송 비대위원장이 거론한 인사들이 일단 다수 포함된 상황이었습니다. 자, 이른바 이 사면 요청 논란이었어요. 김승대 교수님, 이게 일단 법적으로는 가능한 일입니까?
예. 아, 예, 그, 이 문제를 따지려면 일단 이제 사면의 그 목적과 한계를 좀 어, 살펴봐야 되는데요.
예.
사면의 목적은 결국 국민의 화합과 국가 통합에 있습니다.
음.
그래서 거기에 그 목적에 맞춰야 되고 또 어, 당리 당략적인 어, 사면, 안 그러면 자기 정파의 이익에만 어, 그 부합하는 사면, 이런 것은 어, 어, 그 한계를 넘어서는 것이다.
네. 음.
이렇게 이제 학자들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네.
뭐 이런 어, 점을 고, 어, 저, 고려해서 정치인 사면을 하다 보니까 어, 그 대통령 자기 편의 그 정파뿐만 아니라 대통령을 반대하는 세력의 정파들도 어, 같이 그 어떻게 그 비율적으로 잘 어, 그, 그 뭐 조화가 될 수 있도록 해서 사면을 어, 할 필요가 있거든요.
네. 음.
그렇게 관례적으로 해 오다 보니까 뭐 야당에서는 이번 사면이 있을 것이 확실하니까 자기들 인사들은 이런 이런 사람을 포함해 달라라고 이제 말을 하는 지경에까지 이르렀는데 이게 모습은 그리 좋지는 않지만 꼭 위법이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네. 음. 아, 그렇군요. 굉장히 비판적으로는 보시지만 또 위법은 아니다라는 이제 법률가적 해석까지 주셨어요. 그런데 자, 또 기억나는 사면거래 의혹하면은 많은 분들이 아마 기억을 하실 겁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당시에 김대중 전 대통령의 그러니까 전두환, 노, 노태우 전 대통령의 특별 사면, 이거 많은 분들 기억을 하실 겁니다. 일단 그러면 짚어볼게요. 당시 어떻게 좀 사면이 된 거죠?
예, 그냥 너무 많이 아시겠지만 그 십이 십이 광주 민주화 운동이랑 오일팔 광주 민주화 운동, 십이 십이 광주 쿠데타입니다.
예.
어, 여기 유혈 진압에 대한 이제 범죄 혐의로 그 전두환 노태우에 대한 이제 재판이 진행되고 어, 구십육 년도에 구속이 됐었거든요.
네. 음.
근데 재판이 이제 어, 끝나면서 판결이 전두환에 대해서는 무기징역, 어, 노태우에 대해서는 징역 십칠 년 이렇게 나옵니다.
네. 음.
그런데 느닷없이 구십칠 년 십이월 이십이일에 이때는 김영삼 정부 시절이었는데 김대중 대통령이 당선인 시절입니다.
예. 음.
그래서 두 사람과 김종필 당시 그 저기 정치인이 세, 세 명이 모여가지고 어, 이 사면을 결정하게 되고 두 사람에 대한 사면 조치를 하게 됩니다.
어.
어, 언뜻 들으면 이 년도 안 된 무기징역이랑 십칠 년을 받은 사람들이 이 년도 안 돼가지고 사면을 받게 된 거거든요.
예. 음. 네.
따라서 그때 굉장히 어, 비판도 많았고 뭐 긍정적인 효과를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었지만 대부분은 어, 이 어, 행위에 대해서 굉장히 비판적인 시각이 많았다.
그랬군요. 예.
어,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그런데 자, 당시에 사실 공분을 더 크게 샀던 거는 사면 직후에 두 전직 대통령의 모습 때문이었습니다. 영상 준비되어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들에게 오랫동안 너무 심려를 끼쳐드려서 정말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난 이 년 동안, 이 년 동안 국민들이 끊임없이 격려를 해주시고 사랑을 해주신 데 대해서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어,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국민 여러분들에게 크나큰 심려를 안겨드린 데 대해서 정말 송구합니다.
자, 노태우 전 대통령은 뭐 크나큰 심려를 끼쳤다 이렇게 사과를 하는데 전두환 전 대통령은 국민들이 사랑을 주신데 감사드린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예, 저도 이제 그때 생방송으로 봤던 기억이 나는데 그때 들었던 생각이 어디 뭐 놀러 갔다 왔나?
예. 음.
라는 생각이 좀 들었었고, 나중에 이제 제가 추리소설을 쓰면서 이제 심리학적인 분석들을 좀 해보면 전형적인 확신범이에요.
예.
자기가 저지른 게 죄가 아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사면이 됐다고 해서 특별히 고마워하거나 아니면 내 삶을 돌아보거나 이런 자세들이 아니었고, 그게 고스란히 묻어나왔기 때문에 이제 사람들이 좀 분개했고 저도 그중 한 명이죠. 아마 그리고 제가 이때 들었던 기억 중에 하나가 기자들한테 한번 농담 삼아서 기자 양반들은 감방 가지 마세요.
네.
아, 별로 안 좋아.
아.
약간 이런 식으로 이제 농담 비슷하게 했던 적이 있었었는데 그것 역시 저를 비롯한 많은 사람들을 좀 이제 좀 속상하게 만들었던 기억이 좀 납니다.
음. 예.
네.
그 당시를 회상까지 해주셨어요.
네, 네.
그런데 사면 거래 의혹은요. 원래 우리가 이렇게 쭉 정치인을 짚어봤지만 정치인뿐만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유전무죄, 무전유죄 이 재계의 사면 거래 의혹도 논란입니다.
맞습니다.
아이엠에프를 촉발시켰던 한보그룹의 정태수 당시 회장 모습 많은 분들이 기억을 하실 텐데요. 당시 그런데 부실 경영 청문회 때의 뻔뻔한 모습도 국민들의 공분을 샀었어요. 당시 영상 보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특정한 정치인이나 은행장들에게 주어라고 한 돈을 중간에 떼어먹는 자가 있다고 검치 과정에 이야기한 적 있죠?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검찰의 조사 자체가 잘못된 겁니까?
모르겠습니다. 기억 잘 안 나. 계속해서 만분으로도 그대로밖에 답변 못합니다.
자, 어떻게 보면 대답은 잘 안 하고 잘 모르겠다 이렇게 일관하는 답답한 모습인데 퀴즈 한번 풀어볼게요.
네. 네. 아, 네.
이쯤에서. 네, 퀴즈 띄워주시죠. 자, 이천이 년에 육 년 만에 사면된 정태수 한보그룹 회장은 청문회에서 직원들을 땡땡으로 불렀다라고 하는데, 자, 땡땡 정문수 정답이 뭡니까?
음. 네. 정답은 바로 머슴입니다.
머슴이요?
네. 어, 어, 이게 그러니까 이제 자금 흐름이라든지 아니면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견고한 임원들이 있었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정태수 회장이 아니 그거는 주인이 내가 알지 머슴들이 뭘 아느냐고 얘기를 했던 걸로 기억이 나고, 제가 그때 그 한보그룹은 아니지만 그 모 회사의 머슴이었거든요.
무슨 일이죠? 예. 음.
머슴이어서 이제 다음 날 이제 출근해서 직원들끼리 야 너도 머슴 나도 머슴, 그럼 우리 부장님은 뭐 이게 집사인가?
네. 아, 그런 기억이 있으시죠.
뭐 이렇게 얘기했던 기억이 좀 났는데, 당시 정태수 한보그룹 회장이 유행시킨 게 두 가지가 있어요.
네. 음.
하나는 휠체어. 이후에 이제 그 경제계에서 유독 건강하시던 분들이 이제 약간 재판정에 들어서면 이제 수의 입고 휠체어 타고 들어왔던 게 한 가지 유행이었고, 또 하나가 저 머슴이었다는 얘기였는데, 그러니까 이제 자금 흐름이라든지 이런 건 전부 다 내가 관리한다.
음. 예.
딴 사람들은 모르고 있다.
음.
그리고 청문회 때 모습 잘 보시면 상대방 이제 김문수 의원이었죠. 김문수 의원 질문에 이렇게 눈을 감거나 딴 데를 바라보고 대답을 했어요.
예. 아.
이거는 이제 제가 알기로는 두 가지거든요.
예.
하나는 거짓말, 또 하나는 상대방이랑 나랑 동급이 아니다 라는 식의 심리 상태를 보여준다고 이제 알려져 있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청문회 나왔어도 내가 잘못한 건 없고
어, 지금
음.
그냥 사람들이 나를 핍박한 거다라는 식의 생각들을 하고 있는데, 아이엠에프라는 게 이제 대한민국 현대사에 미친 영향을 생각하면
재판이 계류 중에 있기 때문에 그 문제는
네.
평생 속죄하고 살아도 좀 모자란 판국에 저런 식의 모습을 보여서 사실 직장을 다니고 있던 저를 비롯한 많은 사람들의 좀 공분을 샀던 기억이 나고
이 얘기로 안 하겠습니다.
음.
있습니다.
그 공분이 아직도 이어지시는 것 같아요.
네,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자, 그런데 수감 육 년 만인 이천이 년에 특별 사면이 된 겁니다.
절감을.
홍정석 변호사님.
맞습니다.
그럼 당시에는 어떤 이유로 좀 사면이 됐던 거죠?
이때 많은 분들이 되게 황당해 하셨었는데요.
예.
이 정태수 회장이 그때 징역 십오 년을 받았습니다.
음.
그런데 이천이 년도에 김대중 전 대통령이 수감 육 년 만에 어, 사면을 해주는데요.
네. 음.
어, 그때 어, 얘기한 어, 형식적인 표면적인 명분은 경제 살린다.
예.
어, 경제 살리기에 어, 정태수 회장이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사면한다.
경제. 음. 예.
그것이 이유였습니다.
오.
그런데 과연 어, 죄를 뉘우치고 어, 거기에 대해서 이후에도 속죄하는 마음으로 있었느냐.
예.
그, 그 부분에 대해서 살펴볼 필요가 있었는데 당시에도 사면 당시에 어, 로비의 결과물이다. 이런 얘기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음.
어, 사실 지금 이제 또 돌이켜보면 당시에 정태수 회장은 본인의 사면을 위해서 엄청나게 로비를 했고 사실 이 정태수, 정태수 회장 때문에 우리나라의 아이엠에프가 촉발됐고 그 아이엠에프 때문에 우리 전 국민이 금모으기 운동 같은 것들 해가지고 어떻게 보면은 잘못한 사람은 따로 있고 그 피해를 복구하는 사람들은 우리 국민들이 전체가 나서서 했단 말입니다.
네. 음. 네. 네. 음.
그렇다면 아까 작가님 말씀하신 것처럼 평생 속죄하는 마음으로 살아도 시원찮을 판에 이 정태수 회장은 석방이 된 이후에도 그런 반성의 그 행동을 하고 거기에 대한 무슨 봉사활동이나 이런 것보다 그 이후에도 횡령으로 다시 기소가 됐습니다.
음. 예. 네. 아, 그래요?
심지어. 예, 그래서 형을 심지어 받았는데 어, 본인이 아까 휠체어 얘기도 하셨는데 결국에는 또 병이 있다는 그 핑계로 병 보석을 또 신청해가지고 어, 그 부분에 대해서 또 사면을 받아서 결국에는 치료를 목적으로 해외로 건너갑니다.
네. 음. 음. 네.
그런 다음에 사라져요. 예, 그래서 그 사라진 이유는 이제 행방을 모르는데 이제 사망한 채로 이제 그 결론은 났는데 결국에 이 사면에서 알 수 있듯이 경제를 살리라고 사면을 해줬는데 오히려 횡령 혐의로 기소가 되고 그 이후에 국가 경제에 기여하는 것은 없이 그 비자금을 조성했던 그, 그 돈으로 본인 치료를 위해서 출국을 하고 결국에는 사라지는 이런 결과를 초래했기 때문에 이 부분도 굉장히 어, 비, 비난을 많이 받아야 마땅한 사안으로 보입니다.
어. 예. 음. 네. 음. 아니, 그럼 사면의 본래 목적대로 경제를 살렸다 이렇게 보기는 좀 어려울 것 같은데요, 김순대 교수님?
아, 예, 어, 물론 그렇죠. 그, 그래서 이 사안은 전형적인 예, 사면권의 한계를 벗어난 사면이었다.
예.
이렇게 결론적으로 어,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사면권은 어, 대통령의 재량권으로 지금 생각이 되고 어, 그렇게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음.
그런데 학자들은 여기 한계가 있다.
음.
에, 특히 목적에서 국민화합, 국가통합의 목적의 범위를 어, 그 명확히 이제 지켜야 되고, 또 경제적인 측면에서 경제난이라든지 생활고를 해소하는 데 도움이 되는 어, 방향의 그 한계선을 지켜야 되는 거고, 어, 당리 당략적인 그런 어, 정파 이익적인 사면을 해서는 사면권의 남용이다라고 하는 게 학자들의 견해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사면권에 관한 법적 통제가 좀 강화되어야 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예. 음. 예. 네. 음. 예. 음. 그런데 논란의 문제는 이뿐만이 아니에요. 아니, 정태수 회장뿐만이 아니라 재범 사례가 있어요, 심지어.
예, 맞습니다. 자꾸 기업인들 사례만 들게 돼가지고 어, 기업인들에 한정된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건 꼭 기업인들에 한정되는 얘기가 아닙니다.
예. 네. 음.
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그 두 분이 이제 김우중, 음, 최원식, 최원석 두 분 다 아주 그 국민들께서 잘 알고 계시는 분이죠.
예.
특히 김우중 회장은 그 대우그룹의 이제 회장인데 어, 사면을 어, 일반인들은 한 차례도 받기 힘든 사면을 무려 세 차례나 받았습니다.
예. 음. 네. 음.
어, 김우중, 최원석 회장 모두 마찬가지로 세 차례 사면을 받았는데 이 사면을 거치면서 본인들에게 주어진 그런 어, 사면의 혜택이 있지 않습니까?
네. 음.
그리고 사면을 해준 이유가 있지 않습니까?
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경제를 살리라든지 뭐 국민 대통합의 어, 그런 일원으로 사면을 했다든지 그런 취지를 어, 어떤 실천으로 옮기는 것보다는 본인들의 사면을 위한 그런 로비와 그런 것들로 계속적으로 행위를 한 이런 사안들에 대해서 어, 이런 것들이 자꾸 발생하기 때문에 이게 논란이 되고 이것이 사면 논란으로 이제 더 번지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 그렇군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특별 사면이 물론 두 번째 논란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두 번째는요, 이겁니다. 그러니까 국론 분열인데 정 작가님, 그러니까 특별 사면 이야기만 나오면 정치권은 물론 이 국민들까지 사실 양쪽으로 갈라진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음. 네. 그러니까 어, 특별사면을 하게 될 때 많이 얘기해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국론을 통합시킨다, 분열된 국론을 모은다라고 했는데 오히려 국론을 더 쪼개버리는 일들이 되게 많은데요.
네.
대표적인 사례가 이천이십일 년 초, 그러니까 박근혜 그리고 이명박 전 대통령에 대한 사면 논의가 나왔을 때 거의 여론조사는 거의 반반이었어요.
음.
이제 찬성 반대. 예, 그래, 네, 당시에 거의 반대로 나왔고 뭐 통합을 위한 결단이다라고 보는 의견도 있는 반면에 이게 사, 네, 추악한 정치 거래다라는 식의 얘기도 좀 나왔었고요.
당시에 예. 음. 음.
이천이십이 년 광복절 특별사면에 이명박 전 대통령이 포함됐을 때도 이제 여러 가지 의견들이 나와서 정확히 반반씩 이렇게 나눠졌던 적이 있었고요.
예.
이천이십사 년 뭐 광복절 특별, 특별 사면을 받은 김경수 전 경남지사 사례에서는 어, 같은 당에 속해 있던 민주당에서조차 이제 좀 너무한 거 아니냐라는 식의 얘기들이 좀 나왔습니다.
음.
이거는 이제 사실 사면은 예전부터 있었거든요.
예.
조선시대 같은 경우는 임금이 어, 세자가 태어났, 아들이 태어났거나 세자 책봉이 되거나 이런 좋은 일이 있을 때 흉악범을 제외한 사람들을 풀어준 사례가 있었는데 그때는 국론 분열이라는 게 있을 수가 없었죠.
어.
이제 왕이 결정했으니까.
어.
근데 지금은 사면이라는 게 대통령의 권한이 난 계속 분열이 될 수밖에 없어서 제가 좀 고민을 해봤거든요.
음.
해결책이 없는지.
네.
그래서 제가 내린 결론은 대통령이 누군가 사면할 때마다 임기를 일 개월씩 깎는 거예요. 예, 그러면 사면을 할 때 굉장히 신중하게 하지 않을까라는 이제 작가적인 상상력을 좀 발휘해 봤습니다.
음. 네.
네, 네, 맞습니다.
작가적인 또 개인적 의견을 또 주셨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번에 사면이 불러온 마지막 논란 한번 짚어볼게요. 자, 마지막 논란은요, 이겁니다. 피해자를 외면한 결정 아니냐 이런 비판이에요.
음. 음.
근데 사실 특별 사면에 대한 어떻게 보면 피해자들의 분노가 고스란히 담긴 장면이 있습니다. 영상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 영상인데요. 조금 전에 봤던 천구백구십칠 년 전두환 전 대통령 특별 사면 결정 후 저렇게 시민들이 분노하고 계셨던 모습입니다.
음.
이십 년도 더 지난 후인 이천십구 년 고 조비오 신부의 사자 명예훼손 재판 출석을 위해서 자, 광주에 갔던 전두환 전 대통령의 모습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시민들 속에서도 저렇게 꿋꿋하게 있는 모습 보여드리고 있는데, 자, 이런 모습을 보면 사실 정 작가님, 피해자 입장을 좀 고려하지 않은 처사 아니냐 이런 비판이 나올 법도 해요.
그러니까 제가 역사 현장에 많이 있었는지 저 장면도 이제 본 적이 있었고, 제가 역사에 관심이 많으니까 어, 광주 오일팔 민주화 항쟁과 십이 십이 불법 쿠데타에 대한 이제 자료들을 좀 보고 있으면 그 숫자 속에 들어간 피해자들의 고통에 대해서 공감을 하는 사례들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예.
두 대통령의 사례를 좀 살펴보면 전두환 전 대통령 같은 경우는 십이 십이 군사 쿠데타와 오일팔 광주 민주화 아, 운동 유혈 진압에 따른 내란 수괴, 내란 목적 살인, 그리고 대규모 뇌물수수 혐의로 무기징역, 그리고 추징금 이천이백억 원 이상을 선고받았고, 노태우 대통령도 마찬가지였는데 천구백구십칠 년 십이월에 김영삼 대통령이 국민 대통합을 명분으로 특별사면과 복권을 좀 단행했습니다.
음.
그리고 최근에는 블랙리스트 사건에서도 이제 관-, 관련자들이 풀려난 사례들이 있고, 저는 이 장면 얘기할 때마다 기억나는 게 그 유영철이었나요?
네. 예.
그 체포당해서 나왔을 때 유가족이 이제 덤벼들는데 이제 경찰이 형사가 이제 발길질을 하는 장면이 나왔었거든요.
음.
당연히 형사 입장도 이해가 되고 피해자 입장도 이해가 되는데 범죄가 발생하게 되면 피해자들이 남거든요. 피해자들이 가장 고통받는 장면은 작별 인사를 못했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병상에서 죽게 되, 돌아가시게 되면 이제 마지막 작별 인사하고 엄마 아빠 사랑해 이렇게 할 수 있지만 아빠 잘 갔다 와 이렇게 하고 나는데 그게 마지막 장면이 되는 경우들이 범, 그 범죄 피해자들이라고 부르는 가족들이 평생 트라우마를 안고 뭐 자살이라든지 극한 결정을 하게 되는 굉장히 큰 일들이 있고, 피해자 단체에서도 이게 정의냐라는 얘기들을 굉장히 많이 하게 돼서 이 문제는 앞으로 사면을 하게 될 때 굉장히 많이 신경 써야 될 것 같다고 믿고 있습니다.
예. 음. 네. 자, 그러면 지금부터는요, 이 논란이 되고 있는 특별 사면과 관련해서 진실과 오해 한 번씩 짚어보려고 합니다. 이름하여 사면 팩트체크 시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권력층 사면까지 걸리는 시간은 평균 이 년이면 사면이 된다. 이게 맞아요?
맞습니다. 예.
어,
정확히는 이 점 일 년으로 이제 나오는데요.
이 점 일 년.
이천십육 년에 모 언론사에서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어, 이천십육 년까지, 그러니까 이천십육 년 기준 통계입니다.
네. 음. 예. 음.
어, 분석을 권력층의 오백육십사 명에 대한 사면 결과에 대해서 분석을 해봤더니 공교롭게도 이 년이면 나온다.
네.
음. 아까 이제 우리 전두환 노태우 전 대통령의 사례도 이 년이지 않았습니까?
아. 예. 네.
공교롭게 똑같은데 이렇게 오백육십사 명에 해당하는 그 범죄자들이 이 년, 그 무기징역을 받던 십칠 년을 받던 십오 년을 받던 이 년이면 나온다는 거 아닙니까?
그렇네요. 음. 음.
이게 사실 어, 저도 통계를 보고 좀 놀랐는데 어, 일반 국민들 정서상 이게 과연 어, 타당한, 어, 사면에 대한 그 이런 취지나 이런 것들을 봤을 때 타당한 기간인지 거기에 대해서 한번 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자, 그럼 팩트체크 하나 더 짚어볼게요. 자, 살인범이나 강력범은 특별 사면으로 풀려날 수 있다, 없다, 어떤 게 맞습니까?
저는 없다라고 하고 싶은데 있다가 맞습니다.
예. 아, 그래요?
이제 제가 사례들을 몇 개 살펴봤는데 이명박 정부 시절인 이천십 년 광복절 특별사면 때 여기 이제 살인범이 포함된 적이 있었는데 이 살인범 같은 경우는 어, 강도살인, 그러니까 강도살인의 무기징역을 선고받았는데 강도살인의 무기징역이면 직접 들어가서 칼이나 흉기로 어, 피해자를 사-, 죽였다는 게 이제 맞는 사례인데 이 사례 또한 반성을 했다는 이유로 풀려났습니다.
예. 네. 음. 예. 자, 김 교수님, 끝으로 짧게 여쭤보면, 자, 특별 사면은 사실 할 때마다 논란이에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해야 하는 일은 뭐라고 보십니까?
예, 특별사면은 역시 뭐 국민 통합이나 그 큰 정치를 위해서 필요한 어, 제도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뭐 그리고 지금까지 꾸준히 실시가 되어 온 우리 헌법상에 정착된 제도이기 때문에 이것을 폐지하자 하는 것은 좀 곤란하고요.
예.
왜냐하면 또 그 사법부의 재판이 뭐 아무리 공정하다 하더라도 그것만으로는 어 그 어떤 어 시대의 변화나 유연성에 적절히 대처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네. 예.
그래서 뭐 제도는 필요하다고 봐야 될 것입니다.
예. 세 분과 함께 특별 사면에 대해서 몰랐던 이야기 살펴봤습니다.